722번. 지상의 내 교회는 공격당하고 있고 이는 내 몸이 예고된 대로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의미한다. 2013년 3월 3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너에 맞서서 증가하고 있는 공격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나는 너를 더 강하게 만들려고 매 순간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네게 내 구원 계획인 이것의 계시 때문에 말로 받는 학대를 많이 겪을 것을 내가 네게 이야기하는 것이 슬프게 한다. 왜냐하면 지금은 열렬한 카톨릭 신자들이 그들의 신앙과 나에 대한 충성을 시험당할 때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한 세계의 모든 부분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교 교인들에게 가장 큰 시련일 때이기 때문이다. 너를 이단이라고 비난하는 자들에게 말하거니와 나는 이것을 말한다. 예수 그리스도인 나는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진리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내 몸인 교회임을 기억하여라. 지상의 내 교회는 공격당하고 있으며 이는 내 몸이 예고된 대로 다시 십자가형에 처해질 것임을 의미한다. 이것에 의해서 거룩한 성체 성사가 로마에 있는 사목자들에 의해서 버려지는 그 순간에 내 몸은 더 이상 현존하지 않을 것임을 나는 의미한다. 이는 현실이 될 것이며 너희는 너희 등을 돌려야만 한다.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을 잘못 인도된 거짓 예언자들을 포함하여 내 성스러운 모든 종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청한다. 나는 적그리스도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너에게 결코 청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가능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 모두들아 깨어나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해야만 하는 것에 귀 기울여라. 너희는 제정신을 잃거나 절망하거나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이 혐오스러운 것은 최종 괴로움이 될 것이며 그것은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이 목격해야만 할 것이고 내가 다시 오기 전에 견뎌야만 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위대한 영광, 위대한 기쁨이 될 것이며 내 재림은 지구를 말라 죽이는 악의 종말을 가져올 것이다. 두려움 대신에 기뻐하여라. 너희는 내 재림을 고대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나는 너에게 약속했던 새 낙원을 나와 함께 가지고 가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십자가를 지고 갈 때 그것은 언제나 어려운 일일 것이다. 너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십자가 처형의 형태를 함께 가져다주며 대부분의 그리스도교 교인들은 그것을 견디기가 매우 어려운 일임을 알아차릴 것이다. 그들의 아픔이 그토록 클 것이다. 이 메시지들을 통하여 내가 진리를 이야기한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그러한 불쌍한 영혼들은 그들 스스로에게 이것을 물어야만 한다. 너는 성경과 그 덮개들 내부에 선언되어 있는 예언들을 믿느냐? 너는 적그리스도와 바른 길을 벗어난 수단을 통하여 베드로좌를 취할 거짓 사기꾼에 관한 계시들을 믿느냐? 만일 네가 믿는다면 지금 네 두 눈앞에서 이 사건들이 풀려질 시간임을 용납하여라. 그것은 미래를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지금 발생하고 있다. 용기를 갖고 이것을 받아들여라. 그리고 완전한 신뢰를 갖고 내게로 오너라. 왜냐하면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나는 네 두 눈을 계속해서 크게 뜨고 있게 하는데 네가 필요하다. 너는 진리를 피해서는 안 된다. 그 혐오스러운 것이 이제 시작되었다. 너희가 내 잔을 거부할 때 너희는 내 아버지께 약속드렸던 계약을 완성하기 위해서 내가 필요한 영혼들을 내가 구출하는 것을 못하게 한다. 나는 너희를 축복한다. 나는 너희를 내 영광스러운 왕국 안으로 데려갈 수 있기 위하여 나는 너희의 마음들을 열기를 갈망한다. 너희의 예수.